에딘버러 여행 당일 아침. 짐을 싸고 있다. 그 와중에 생일 당일이라 초 꽂고 노래를 불렀다.
잘 안 되지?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갑자기 소원을 빌으라고 해서 뭔가 소원이 거창해졌다.
우리 엄마 건강, 언니 건강.
원하지 마요.
나는 세계 평화와 가족들의 건강을 빌었다.
불어.
고마워.
고마워.
판크라스 역으로 가는 길. 여행 가는 사람이 많은가 보다. 서울의 남부터미널이랑 비슷한 느낌이다. 무사히 도착했다. 기차를 4시간 반을 타야 하니 출발 전 스타벅스에 들렸다. 나는 한순간에 제니에서 데니가 되었다. 갑자기 여행이 실감난다. 어느 나라에서든 기차를 타면 창밖 풍경이 예쁜데 날씨는 영국스럽다. 한국 시간 기준 저녁에 참여해야 되는 원데이 클래스가 있어서 기차에서 들으면서 갔다. 다행히 인터넷이 끊기진 않는다. 그러고 보니 섬나라에서 바다를 처음 보네. 에딘버러 도착. 역에서부터 뭔가 생소한 악센트가 들린다. 이것이 바로 스코티시인가? 역을 나오자마자 오래된 성들이 저 멀리서 보이는데 진짜 멋있다. 에딘버러는 정말 흐린 날씨가 잘 어울린다. 트램을 타고 숙소에 가기 위해서 트램 티켓을 끊었다. 직원들이 표 검사를 불시에 하니까 꼭 표를 구입하고 타자. 숙소 가는 길. 내가 이번 여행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중 하나, 숙소. 숙소는 정말 내가 골랐지만 최고였다. 조용하고 채광 좋고 거실 넓고 따뜻하고.
근데 난 슬리퍼 입었으면 좋겠는데.
아침 점심을 제대로 안 먹은 상태라 짐을 숙소에 놓고 바로 장을 보러 갔다. 숙소 앞에 치킨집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영국 역사상 최고의 치킨이었다. 너무 맛있어서 나중에 한 번 더 갔다. 집에 돌아와서 식사를 준비하는데 식기가 진짜 많아서 놀랬다. 그것도 되게 다 예뻤다. 전날 먹은 라면 진짜 맛있었다. 보기에는 이래도 진짜 근사했다.
물을 좀
남편과 둘이서 정신없이 먹었다. 라면과 치킨은 정말 최고의 궁합이다.
차이 많이 나네.
여기 애들 왜 뜯친 거 좋아하네.
밥을 다 먹고 차 한잔을 했다.
그리고 커피를 마실 필요가 없어. 이렇게 매일 해야 돼.
레스토랑 예약 시간 전에 푹 쉬어가지고 좋았다.
매일. 음. 아, 그래서 내가 티포트 살라고.
레스토랑 도착. 스코틀랜드 펍은 또 잉글랜드랑 분위기가 엄청 다르다. 약간 어둡기도 하고, 그리고 잉글랜드 맥주는 어딜 가든 찾을 수가 없었다. 자존심 싸움인가? 음식 기다리는 중.
좋지.
피시파이를 처음 맛봤는데 눈물 흘릴 정도로 맛있었다. 진짜 추운 날씨에 엄청 든든했고 today special로 가리비 음식도 먹었는데 양은 생각보다 적었는데 맛있었다.
그런가?
어, 버터향 나.
해산물도 신선하고 가격도 런던보다 전체적으로 저렴하다.
응. 어?
그리고 영국인 영어 선생님이 추천한 펍으로 이동했다. 판다앤 손이라는 speakeasy 바 컨셉의 펍인데 1층은 서점처럼 보이지만 지하에 책장을 열면 엄청 넓은 공간이 나온다. 나는 술에 관심은 없지만 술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공간이었다.
메뉴가 설명이 되게 잘 되어 있다.
Caramel wafer garnish on the top there.
아하, thank you.
뭐라 했어?
가니쉬가 위에 있다는 말이다.
카라멜 여기 위에 있다고 이거 뭐야?
이거?
어.
근데 왜 이름이 판다앤손인지는 모르겠다. 가볍게 즐기고 집으로 귀가했다. 다음날 아침. 아침에 혼자 일어나서 거실에 나오니 여기저기 인테리어 구경한다고 신이 났다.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날씨도 맑을 것 같아 남편이 일어나자마자 같이 산책 가자고 했다.
산책 가기 전에 한국 친구들이랑 영상통화하고 차 한잔 마셨다. 우리가 머무는 곳은 에딘버러의 바닷가 쪽인 레이스라는 곳인데 바닷가 마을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다.
이쪽 동네 분위기가 좋네.
그렇게 1시간 넘게 산책하고 집에 가서 아침을 만들어 먹었다. 계란 후라이를 하고 스코티시 스콘이라는 빵을 어제 사서 이것도 꺼내봤다. 그리고 라떼. 그리고 토마토 샐러드도 만들어봤는데 맛있었다.
안 찍었어? 치즈 올려서 먹어.
이제 또 나가볼까? 트램에서 보이는 에딘버러 캐슬이 엄청나서 눈이 동그래졌다. 호그와트가 이렇게 탄생했구나 싶다. 트램에 타고 있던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사진을 찍었다. 같은 생각인가 보다. 딱히 관광지를 가서보다 그냥 길이 다 예뻐서 기분이 계속 좋았다. 추운 거 빼고는. 에딘버러 캐슬의 입장에서 가이드 번역기를 빌렸다. 굉장히 알차지만 많이 듣진 않았다. 캐슬 내에는 메리 여왕 다음 제임스 1세도 태어난 장소도 있고 군사박물관, 왕관 등 볼거리가 많았다.
기능이
에딘버러 캐슬은 외세의 침략을 막기 위해 굉장히 고도가 높은 곳에 있다. 그래서 엄청 춥다. 성에서 내려다 보이는 시내 광경이 멋졌으나 너무 추워서 눈물이 났다. 좀 덜 추울 때 와도 좋을 것 같다. 성 내에 카페테리아가 있어 핫초코를 주문하고 몸을 좀 녹였다. 내가 다니는 영어학원 친구도 에딘버러에 있다길래 만나러 갔다.
어, 계단이 많으면 좀 그렇겠다. 어, 여기 눈 안 오나?
친구는 브라질에서 왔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보수적인 문화라 깜짝 놀랐다. 2년 이상 연애하면 결혼해야 한다나나? 그렇게 수다 떨다 헤어졌다. 예약한 홍합 요리 레스토랑 가는 길. 워낙 추천을 많이 받아서 궁금했다. 파스타도 시켰는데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만 꽤 괜찮았다.
이거 줄까?
런던은 맛있는 해산물 먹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에딘버러에 있는 동안 거의 해산물만 먹었다.
어, 나 손 씻고 왔어, 화장실에서.
집 가는 길 기념품 가게도 구경했다. 가격이 가게마다 다르니까 많이 봐야 될 것 같다. 선물 받은 와인을 드디어 마셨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푹 잤다. 다음날 아침. 숙소가 마음에 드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좋다. 차 한잔 마시고 눈여겨보던 집 앞 카페에서 아침을 먹었다. 진짜 동네 카페 분위기. 나는 어제 많이 먹어서 오트밀만 먹었다. 전체적으로 정갈하게 나와서 좋았다.
저분인가 봐. Thank you.
카페에 구석구석 보이는 오래된 사진이 신기했다. 식사를 다 하고 에딘버러 워킹 투어 시간에 맞춰 시내로 갔다. 은근히 계속 오르막길이다. 그래도 가는 길마다 예쁜 가게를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
어, 투어 가야 되는데 우리 늦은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여기야, 여기야.
워킹 투어는 무료로 진행되는데 투어 끝나고 내고 싶은 만큼 내면 된다. 가이드 언니가 연극 배우고 활기찬 성격이라 발음도 되게 정확하고 설명도 되게 쉽게 해주신다.
Now, Robert Louis Stevenson grew up in the New Town you just saw.
Now, what happened actually here in Edinburgh, the old town was
옛날 스코틀랜드는 세금을 못 내면 죽여버렸다고 한다. 진짜 좀 무서운 나라였다.
And that part was actually
아, 그리고 걷다 보면 바닥에 하트 모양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이게 교도소를 상징해서 사람들이 침을 뱉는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 한다. 하트 모양 보고 저기서 프로포즈하거나 키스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다들 웃었다. 그리고 해리포터에서 다이애곤 앨리의 모티브가 된 빅토리아 스트리트도 구경했다. 길이 진짜 예쁘다. 투어 마지막 spot으로 묘지를 갔는데 사람들이 옛날에 숯을 실습한다고 묘지에 장기 도둑들이 있었다고 한다. 투어 끝나자마자 추워서 카페에 들어갔다. 추운 날씨에 여행할 때는 중간에 꼭 카페를 들려야 한다. 스콘과 카페라떼를 마시고 다시 기운 차리고 길을 나섰다. 신기한 가게가 있었는데 바로 화석 가게였다. 진짜 고대 화석들이 판매되고 있었다. 길을 따라 내려가니 마켓이 열려 있어서 구경을 했다. 한국 음식을 파는 곳이 있어서 되게 신기했다. 되게 활기찼고 사람들이 많았다. 위스키인가? 그런 것도 팔고 에티오피아 음식도 팔았다. 영국에는 아프리카 음식들이 되게 많다. 에딘버러의 유명한 푸딩도 먹었는데 내 기준에는 별로였다.
나 그거 예쁜 거 같아.
캐시미어가 유명한 스코틀랜드에서 목도리를 기념으로 샀다. 진짜 하나하나 다 예뻐가지고 하나 고르기가 어려웠다.
Which side? West?
남편 것도 사줬다. 장갑도 샀는데 너무 예쁘다. 남편이 위스키 투어를 하는 동안 나는 에딘버러 내셔널 갤러리를 구경했다. 갤러리 가는 길이 정말 예뻐서 구경한다고 한참을 밖에 있었다. 어떤 혼자 여행 온 여성분을 봤는데 배경이 너무 예뻐 사진을 찍고 그분께 AirDrop을 해줬다. 그분도 그래서 내 사진을 찍어줬다. 좀 엄청 고마워해서 뿌듯했다. 내셔널 갤러리에는 고대 신화를 배경으로 한 그림들이 많았다. 생각보다 볼 게 많다는 평이 많아서 가봤는데 진짜 알차고 가길 잘한 것 같았다.
갤러리를 나오니 벌써 해가 졌다. 혼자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의 투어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 저녁을 먹을 수 있게 장을 봤고 내가 앞에서 먹었던 치킨을 사러 갔다. 진짜 최고의 치킨집이다. 다음날 아침. 오늘도 다행히 날씨는 맑았고 스코틀랜드의 상징인 파이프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들렸다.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며 오늘 뭐 할지 계획을 세웠다. 여행 마지막 날인데 기념품을 아직 못 사 부지런히 움직여야 했다. 에딘버러 에어비앤비는 법으로 정해져 있어서 체크아웃 시간이 10시라고 한다. 얼마 남지 않은 이 공간과 시간을 최대한 보내기 위해 차도 마시고 햇볕도 쬐고 그랬다. 남편 자고 있을 때 아침을 준비했다. 아직 장본 게 꽤 많이 남아있어서 넉넉히 준비했다. 밥을 먹고 체크아웃하고 트램을 탔다. 아싸, 표 검사한다. 약간 비가 오려는 날씨다. 여전히 그래도 도시는 예뻤고 프린세스 스트릿 가든을 둘러보다 에딘버러 도시가 한눈에 다 보인다는
칼튼을 가는 게 저기 넘어서 신전같이 생긴 게 칼튼이랍니다.
약간 언덕이긴 했는데 저것만 올라가면 바로 도착이다. 고도가 높아서 천문대도 있었고 정말 대지가 탁 트여 있다. 공기가 너무 좋고 바람은 많이 불지만 어쩔 수 없다. 저 멀리까지 맘껏 구경하고 내려왔다. 내려와서부터는 눈여겨봤던 기념품을 사러 갔다. 성당을 개조한 공방 마켓이 있어 들어가서 구경을 했다. 딱히 여기서 살 건 없었다. 예쁜 마그넷을 찾았고 귀여운 동물 코스터도 샀고 워커스 shortbread를 쟁였다. 그리고 선물용 머플러도 샀는데 관광지 벗어난 곳에서 엄청 괜찮은 곳을 발견해서 만족했다. 위스키는 남편이 어제 사서 구경만 하고 골목 구석구석 돌아다니다 기차역으로 왔다.
다음에는 여유롭게 와서 스코틀랜드 랜드마크인 스카이 섬을 가봐야겠다. 남편이 런던에 돌아갈 때는 1등석 기차를 타자고 해서 기차 출발 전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었다. 엄청 럭셔리한 건 아닌데 추운 날씨에 짐도 보관해주고 앉을 수 있고 간식이나 커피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았다. 출발 시간이 돼서 기차를 타고 식사 메뉴판을 받아 주문했다. 위스키도 기차에서 줬는데 남편이 그래서 1등석을 타자고 했던 것이었다. 밥은 그냥 먹을 수 있는 어떤 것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된다. 창밖으로 햇살이 비치고 나무, 바다, 산, 강 그냥 다 보이는 게 그냥 행복했다. 이 view를 보고 정말 입이 딱 벌어졌다. 갑자기 런던의 기상악화로 1시간 이상 도착에 delay 된다는 안내를 받았다. 우리는 예상치도 못하게 기차표 전액 환불을 받았다.
아, 그것도 보여줄까?
오히려 직원분들이 맛있는 간식을 가져다 줘서 좋았다. 런던 드디어 도착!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